빠라바. 뭐야, 야, 왜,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야, 얘 원래 뒷머리가 있었나? 잠깐만. 야, 잠깐만 봐봐. 이거 이제 꼬리잖아요, 꼬리. 꼬리인데 이렇게 포니테일 같다, 이렇게 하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나만 그러냐? 나 방금, 언제 얘 머리카락이 생겼지? 막 포니테일인 줄 알았어. 묶은 머리. 야스오 머리인 줄 알았어. 그래, 나 갑자기 깜짝 놀랐어요. 왜 머리가, 언제 머리가 생겼지? 나 포니테일 좋아해. 포니테일 이쁘지 않습니까? 여성분들 하시면. 포니테일이 또 제일 잘 어울리는 역해 있잖아요. 문 남성들의 로망 역해. 라라 크로프트. 개멋있지. 라라가 이제 딱 툼레이더 리부트에서 그 포니테일 휘날리며 적들 칼빵 놓는 장면을, 저 여자가 우리를 다 죽일 거야. <laughs> 맞아, 맞아. 도망쳐! 저 여자가 우리를 다 죽일 거야! 아, 빨리 새우툼 나와라. 아, 진짜 기대하고 있다, 진짜. 9월 달에 나온다 그랬나, 새우툼이? 진짜 빨리 나와라. 너무 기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모르는데 또 제가 툼레이더 좀 잘합니다. 잘했었어요. 지금 모르겠지만. 아, 진짜야. 내가 최고 난이도로 그때요. 저는 9월로 들었어요. 시청자분들이 9월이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갈리아님은 대신 연애를 1도 못함. 그거 님도 마찬가지잖아요. 님은 연애도 0.5도 못함. 새우툼 나오기 전에 라오툼 한번 하자. 아, 리부트를 한번 하던 라오툼을 해야겠지. 아무래도 스토리가 이어질 테니까.
아, 고트님, 어쨌든 그 앙코르 모드 중요한 거는 저녁에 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은 일단 일반 매니아 모드를 캐릭터만 신캐로 이제 하는 중이라서 저녁에 앙코르 모드 보시면 돼요. 라오툼 재밌어. 라라크로프트가 늙어서 좀 슬픈데 라오툼 재밌음. 못 때렸어. 빠바바바바바. 앙코르 모드는 목숨이 없어요. 목숨이 없고 약간 좀 이제 캐릭터를 막 교체하면서 하는 건데 아무래도 좀 더 어렵지 않을까? 맵도 좀 많이 바뀌었다고 그래요. 맵의 뭐 아이템 위치나 뭐 이런 게 다 바뀌어가지고 일단 정보가 없으니까 더 어렵겠지. 안 해봤으니까. 여기서 너클즈 또 떨어지. 진짜 개불쌍해 진짜. 너클즈가 제일 진짜 쟤네 그냥 맨날 그냥 발로 차인다고 저렇게. 저 만두같이 생긴 애는 날다람쥐인가요? 날다람쥐 맞아요. 날다람쥐. 빠바바. 그러니까 나도 DLC에서 나오는 캐릭터들이 이제 고유의 플레이 루트를 갖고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면은 뭐 DLC 5,000원인데 루트까지 아예 다 다르게 나오는 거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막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또, 아, 그럴싸하다 그렇게 생각이 되더라고. 뭔가 5,000원인데 맵까지 다 나오면은 너무 해자니까, 그냥 뭐 다음 시리즈를 기대해보는 수밖에 없죠 뭐.
뭐 소닉 매니아 2라든지 소닉 매니아가 아니라 막 소닉 울트라 매니아라든지 막 다음 시리즈가 나올 수도 있잖아. 아이고 고트님, 아유 비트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막 소닉 마스터즈 막 이런 거. 이 캐릭 날다람쥐, 날다람쥐. 너구리 같기도 하네. 너구리. 아, 그냥 심슨입니다. 심슨으로 아시면 돼요. 심슨. 아, 이거 호머 심슨이에요. 자, 심슨으로 합시다. 아, 우측 상단에 떠있는 영어는 변신할 수 있는 상태가 되면 저렇게 영어로 떠요. 표시해주는 거예요. 아, 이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W키를 눌러서 변신하는 거거든. 빰빰빠밤. 하, 진짜 봐도 봐도 적응 안 된다. 핫. 근데 뭔가 이거 일반 모드 이렇게 딱 깨고 그 다음에 그 뭐냐, 그 앙코르 모드 한번 딱 깬 다음에 네플 한번 딱 하면은 뭐야, DLC 캐릭터는 잘 안 할 것 같아요, 느낌이. 나는 아마 소닉을 할 것 같은 느낌. 만약에 매니아를 다시 해도 그냥 소닉으로 플레이를 할 듯한 느낌입니다. 아니, 저 초록색 오리는 그냥 보스예요, 보스. 적이에요, 적. 저 적도 이제 세가에 나오는 다른 게임 캐릭터를 이용해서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 이게 또 나는 캐릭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런 맵에서 이렇게 막 뚫고 다니는 거.
날아가고 싶었는데 아쉽다. 발판이 없다. 그렇지. 아, DLC 사셨어요? 아, 그래? 축하합니다. 흑우님. <laughs> 아니요. 살만합니다. 그렇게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아니야, 딱 5,500원 해자예요. 괜찮아, 괜찮아요. 시체 홍보대사래. 장의사인가? 아니에요. 저는 시체 홍보대사가 아니고 소닉은 갓게임입니다. 소닉은 갓게임이에요. 소닉 포시즈도 갓게임인가요? 소닉 포시즈로 말할 것 같으면 정말 막 이제 오랜만에 만난 친구에게 선물로 주고 싶은 그런 정말 멋진 게임이죠. 빰빰빰. 막 간만에 막 카톡으로 연락하는데 내가 너무 오랜만에 연락하지? 일은 잘 되니? 라고 물으면서 나 이제 좀 있으면 언제 결혼해. 네가 꼭 와서 내 자리를 빛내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면서 본심은 축의금 좀, 막 약간 돈에 좀, 축의 돈에 좀, 약간 이런 느낌 친구들이에요. 그런 친구들한테 소닉 포시즈를 보내는 거죠. 야, 나는 너의 결혼 선물로 포시즈를 주겠어. 이러면서 딱 이렇게 딱 줘버리면은 아주 훌륭하다고. 빠밤. 포시즈는 단 한 명도 갓게임이라 하는 사람이 없음. 왜? 내가 있잖아. 포시즈 갓게임임. 다시 말해줘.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기능, 귀여운 캐릭터 형성 시스템, 내가 만든 캐릭터와 콜라보로 이제 기존 소닉 캐릭터를 같이 운영할 수 있는 게임의 재미, 나름 잘된 최적화와 좋은 배경과 좋은 브금.
포시즈 나 했지. 나 유튜브에 전편 다 올렸지. 난 포시즈 나오자마자 깼음. 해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갓게임이에요. 포시즌 갓게임이다 이 말이야. 뭐 여기 왜, 아, 보너스 구간이구나. 포시즈를 5만원 주고 사겠다고요? 미치셨어요? <laughs> 아, 아닙니다. 내가 말했잖아. 세일해서 5,300원에 팔면 사라고. 근데 또 소닉을 좋아하는 사람은 재밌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소닉 느낌이 잘 안 나긴 해. 막 만든 캐릭터가 화염방사기 뿌리고 막 얘가 막 그렇게 진행이 되니까. 그냥 일반 캐주얼 게임 느낌? 뭔가 이제 새로운 캐주얼 게임 느낌, 약간 그런 느낌? 노맨즈 스카이 나도 살까 했었는데 너무 평이 안 좋아서 걸렀었는데 오랜만에 듣네. 근데 요즘에 뭐 살 게임이 별로 없잖아요. 막상 난 세일하는데도 뭘 사야 될지 망설여지더라고. 요번에 여름 세일하는데 목록을 보는데 맨날 거기서 거기야. 그냥 좀, 아, 오늘 요번에 뭐 사지? 막 이렇게 막 보는데 별로 볼 게 없어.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뭔가 세일할 때 막상 다 이렇게 막 땡기는 게 없는 것 같아. 근데 만약에 본인이 steam game을 산 적이 없다, 그리고 막 이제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진짜 툼레이더 리부트 2,000 얼마 할 거야. 툼레이더 리부트는 무조건 사세요. 진짜 무조건. 정말 무조건 사야 됩니다. 툼레이더 리부트, 다크소울 3 무조건 사세요. 또 하나의 갓게임 스펠렁키 사세요. 스펠렁키 아주 그거 인내심 기르기도 좋고 그 수많은 컨텐츠, 다양한 무기, 스펠렁키 아주 좋아요.
배틀그라운드도 세일하니까 뭐 사면 괜찮을 것 같고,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뭐 요새 막 사람들이 뭐 많이 안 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그냥 뭐 게임하다가 뭐 질리면 배그나 한 판 할까? 그리고 다른 게임 또 하고 막 약간 이러기 좋아. 배그 세일하나 근데 지금? 아, 멀미가 나서요? 멀미가 난다고요? 나 레인보우 식스 시즈는 하면은 그냥 나는 그 안 좋은 기억이 있어. 옛날에 그 정통 FPS인지 모르겠는데 그 서든어택 알지? 서든어택을 처음 했을 때 웨어하우스였나 거기 맵이? 난 내가 왜 죽는지 모르겠어. 계속 죽어. 근데 그냥 나가면 죽었대. 그래서 데스 캠도 약간 정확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나가면 죽었어. 왜 죽었지? 이러면은 또 나가면 또 죽어. 에이 막 죽기만 하다가 막 해보지도 못하고 그냥 막 끄고 막 그랬던 적이 있어가지고 약간 뭔가 레인보우도 보니까 약간 그런 식이던데. 뭐 맵에 약간 비슷한 방식인 것 같아가지고 하면은 저거는 그냥 계속 죽기만 하겠구나 막. 아, 내가 시즈를 비교한 게 아니고 그냥 약간 느낌이 내가 느낀 느낌이 그랬어. 저걸 하면 그냥 레인보우 식스 시즈를 하면은 서든 할 때처럼 그냥 계속 죽겠구나 막 이렇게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진짜 의문사가 너무 많았어. 빰빠밤빠밤. 서든어택 2인가 그거 나와가지고 뭐 한두 달 만에 망했다며. 옛날에 진짜 서든 하던 사람들 많았는데 뭐 PC방만 가면 거의 서든어택 막 그런 것도 그렇잖아. 막 레식뿐만이 아니라 뭐 카운터 스트라이크 글로벌 오펜시브인가? 카스그로 그것도 외국에서는 되게 많이 하는데 뭐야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안 하잖아요. 카스 그지?
그러니까 늘 생각하는 건데 게임이 너무 고이면 안 돼. 게임이 너무 고이면은 신규 유저 유입이 너무 어려워. 야, 철권 봐봐. 못해. 철권 <laughs> 여러분들 못해요, 진짜로. 처음에 막 철권 대전 액션 좋아하는데 철권이나 한번 스팀에서 해볼까? 가잖아요? 그냥 샌드백이에요. 그거는 자, 이게 참 고이는 것도 참 문제야. 이거 게임이 고이는 게. 그러니까 두들겨 맞다 끝난다고. 압사 한 번만 <laughs> 보여주세요. 왜요? 왜? 지금 나름 유튜브에 올라갈 공략 영상을 찍는 중이라고. 이게 공략이 필요한가요? 정확한 지적이에요. 그래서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편하게 올릴 수 있죠. 방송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매 눈을 갖고 있는데. 아니, 나 FPS 싫어하는 게 아니고 그냥 많이 안 했어요. 그냥 뭐 싫어하는 건 아니고 그냥 FPS도 그냥 FPS보다 배그 같은 게 편한 것 같아. 그걸 뭐 TPS라고 부르나? 약간 그 1인칭으로 딱 이렇게 하는 그거보다 이거 맞네. 빠바바. 정말 동전 하나만 안 놓치면 절대 죽지 않는 게임이기 때문에. 야, 내가 그거 얼마나 재밌겠는데. 그 콜 오브 듀티 월드워 진짜 재밌겠어. 난 콜옵 시리즈를 그때 처음 했는데 와, 그 진짜 총 쏘는 느낌이 너무 좋은 거야. 막.
딱히 뭐 FPS를 막 싫어하고 그런 건 없어요. 저는 최신 게임 종합 스트리머이기 때문에, 최신 종합 게임 스트리머이기 때문에 뭐 FPS를 싫어한다? 뭐 그런 거 없습니다. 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던 워페어가 다 더 가시라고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나는 이제 콜옵 시리즈를 월드워로 처음 해서 그런지 월드워의 인상이 너무 강했어. 그러니까 그 인상이 너무 강해가지고. 닥소 같은 건 좋아하시나요? 제가 닥소 3 한 50번 넘게 깼어요. 막 석궁 들고 깨고, 막 주먹으로 깨고, 막 마법으로 깨고, 주술로 깨고, 단검으로 깨고 많이 했었죠. 닥소도. 불본도, 불본 해야 되는데. 불본도 DLC 한번 할 거예요. 조만간. 불본도 전에 본편만 하고 DLC를 못 해가지고 DLC 한번 해야지. 아! 아프다. 근데 어느새 웃고 떠드는데 거의 이제 다 왔네요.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뭔가 마이티로 할 때보다 좀 빨리 깬 것 같은 느낌인데. 빠바바. 아, 근데 뭔가 난 모너는 잘 모르겠더라. 몬스터헌터 같은 경우에는 그닥 나랑 잘 안 맞았어요. 그 좀 특유의 그 움직임의 답답함이 좀 마음에 안 들었어. 시리즈를 한 번도 안 해봤었는데 모너는 좀 뭔가 나랑 안 맞는 듯 했어요, 느낌이. 또 이제 매니아층이 워낙 강한 게임이니까 뭐 많이 사시겠죠. 뭐 모너 같은 경우야 뭐. 나 근데 있긴 있어. 플스로 있어.
아, 스팀 몬헌이 4K에 60프레임이에요? 아, 그래? 라오 갓게임이지. 라오 갓게임이죠. 인정, 인정. 라오 1 제가 또 했어요. 아, 우리 시청자분들이 내가 어떤 게임인지 잘 모르는구나. 내가 이렇게 막 지금 소닉하고 있지만, 굉장히 많은 게임을 했습니다. 그 게임 영상들이 어디 있냐? 바로 제갈량 유튜브에 제갈량을 검색하시면 무려 2020개가 넘는 다양한 게임 영상들을 무료로 재밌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어디라고요? 제갈량 유튜브. 아, 고맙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 이 새끼가. 빰빠빠빠빠빠. 따라라. 아, 왜? 앞에 때렸는데. 아우, 진짜 얘는 너무 귀찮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 빠져, 링 안 빠져, 얘야. 예. 나의 링은 빠지지 않는다. 빨리 와. 야, 근데 왜 이렇게 타이밍이 안 잡히냐. 좋았어. 그래, 날아갈 때는 못 때려요. 대신에 날아간 상태에서 이렇게 풀면 구르거든? 나는 상태로 풀면 구르는데 이땐 때려줘요. 이렇게 날아갈 때 못 때리고 살짝 풀면 때려줘요. 보보봉.
좋아요. 메탈릭 매드니스 이제 거의 다 왔네요.